지금 영상 클릭한 분들은 직원 채용과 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소규모 자영업장을 운영하는 대표님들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옹티비 주은숙입니다. 저는 만 십 년 동안 영어 학원을 운영했던 전직 학원장이고요. 현재는 마케터로 새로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께서 직원 채용과 관리에 대해서 어려움을 한두 번쯤 겪어봤거나 지금 겪고 있는 분들이실 거라 생각해요. 저 역시도 자영업을 운영하던 시절에 어, 직원의 갑작스러운 퇴사로 저 혼자 자영업장을 돌려야 했던 그런 경험도 있고요. 저희 가까운 지인분께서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를 크게 운영하시는데 기존의 직원들이 신규 직원으로 교체되는 과정에서 퇴사하는 직원들이 신규로 입사 예정자들에게 분탕질을 해서 입사 예정자들이 집단으로 줄퇴사를 하는 바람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은 분들도 있거든요. 아마 자영업장을 운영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이야기가 정말 남의 일 같지 않을 거예요. 사람 때문에 내가 일을 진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라는 아마 그런 고민까지 해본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은 저희가 직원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사항 플러스 또 어, 이런 사람들은 정말 테이커니까 반드시 걸러야 된다라는 그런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많은 자영업 대표님들께서 가장 크게 놓치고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뭘까요? 직원에게 대표의 마인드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자영업 대표님들을 만나면 직원들에게 주인의식이 없다, 뭐 정말 자기 일에 대해 책임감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절대 우리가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하는 일이 회사거나 아니면 소규모 자영업장이거나 직원은 절대로 대표가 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장에 손님이 늘어났어요. 그럼 대표님 입장에서는 어때요? 손님이 곧 내 통장에 어, 매출이고 내 통장에 잔고로 연결이 되니까 대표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직원들은 돈을 받는 그 돈을 받는 기준이 뭐죠? 이분들은 내가 근무한 시간에 대해서 페이를 지급받아요. 시간당 내가 일한 만큼 페이를 받기 때문에 손님들이 늘어났다고 해도 직원들 입장에서는 업무가 늘어났을 뿐 본인들에게 이득이 되는 건 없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경우에 갑작스럽게 손님이 늘어났으면 시기적절하게 적절한 인력을 배치한다거나 아니면 뭐 그에 맞게 직원들한테 인센티브라도 제공을 해서 뭔가 이 매장이 성장하고 있는데 내가 함께 뭔가 나누, 나눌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을 제공하지 않으면 어, 혜택은 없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 의무만 기대한다는 건 사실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직원이 대표가 되는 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원한테 대표의 마인드를 기대하는 건 그건 좀 잘못된 거다. 그리고 만약에 직원인데 대표처럼 일을 해요. 막 내가 정말 이 매장이 내 것처럼 일을 해요. 그럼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런 사람들은 퇴사 예정자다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정말 내 것처럼 일하는 분들은 결국은 자거를, 자기 거를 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만약에 우리 매장에 있다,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제 이 사람들은 하지만 언제든지 떠나도 이상하지 않은 사람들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직원들이 그 일을 하는데 이제 그 일에 대해서 필요한 역량이 있어요. 예를 들어 식당이라거나 카페거나 이런 직종들은 뭐가 필요할까요? 서비스직이니까 당연히 친절하게 고객들을 잘 응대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런 서비스직에서 필요한 기본적인 역량을 충족했어요. 그러면 그런 경우 저는 이런 직원들한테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 자영업 대표님들 모임에 내가, 제가 나간 적이 있어요. 근데 한 대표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직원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손님 응대는 되게 잘한대요. 친절하게 잘해서 손님들이 되게 만족도가 높은데 이분이 책을 좀 읽었으면 좋겠대요. <laughs> 책을 읽었으면 좋겠고 자기가 책을 사줬대요. 그런데 책을 읽지 않는다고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분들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이 돈을 받는 기준은 내가 일한 만큼, 내가 일한 시간에 비례해서 이 페이를 받으신단 말이에요. 그럼 책이라는 건 사줬다고 하면 이걸 사기 위한 비용 문제는 해결이 됐다고 해볼게요. 근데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뭘까요? 돈보다 귀한 시간이죠. 책을 읽으려면 내가 시간을 써야 되고 에너지를 써야 돼요. 그런데 책을 읽는 시간은 매장에 나가 근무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직원 입장에서는 추가 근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추가 근무를 했는데 비용은 없이 무급으로 추가 근무를 하니까 당연히 직원 입장에서는 저는 이게 싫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대표님이 요구하시지 않아도 이런 것을 자기가 스스로 스스로 자신의 성장에 관심이 있고 성장 욕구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아까 제가 첫 번째 어, 대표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은 곧 퇴사 예정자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성장 욕구가 있는 직원들도 퇴사 예정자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특히나 이제 단순하게 어떤 서비스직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그 일을 하다 보면 물론 그 일을 자기가 조금 더 창의적으로 주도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업무가 단순하게 반복되다, 반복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그 일이 곧 지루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영업장에서 이분들의 성장 욕구를 충족시켜 줄 만한 새로운 업무가 공급되지 않으면 이분들은 곧 퇴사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양면성이 있는 거죠. 이런 사람이 있으면 좋을 수도 있지만 퇴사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자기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언제든지 퇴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거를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자, 이제 대표님들이 어, 소규모 자영업장의 경우에는 업무가 잘 시스템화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업무가 세세하게 촘촘하게 뭔가 되게 누구라도 와서 그 업무 시스템대로 매뉴얼대로 따르면 업무를 할 수 있게끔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제 소규모 자영업장이다 보니까 구전으로 그런 것들이 전해지는 거죠. 손님 응대 방법이라든지 위기 상황에 대한 대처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전으로 전해지다 보면 사실 어, 그, 그 구전으로 전하다 보면 한계가 있고 상황이 발생해야지만 교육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들과 내가 업무를 해야 되는 프로세스가 무엇인지 지침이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알아서 해주겠지를 기대하시면 이건 사실은 대표님 잘못이라는 거죠. 직원이 경험해보지 않은 일을 대표님의 눈높이에 맞게 만족스럽게 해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 시스템 매뉴얼은, 매뉴얼화는 직원의 교육에 관련된 거거든요. 직원들이 왔을 때 언제라도 투입되어서 그 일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 매뉴얼화가 잘 되어 있어야 직원에 대한 의존도라든지 그런 것을 조금이라도 낮출 수 있고 직원들이 왔을 때 덜 업무에 잘 적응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특히나 프랜차이즈가 아닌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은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맘먹고 하면 내가 하는 프로세스들을 잘 정리해서 그런 것들을 매뉴얼 해두시면 어, 새로 직원들이 왔을 때 교육시키기가 굉장히 수월하시다는 거. 그리고 이거를 문서로 정리를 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신입 선생님들이 오면은 그 선생님들이 우리, 어, 학원에서 잘 지켜줬으면 하는 것들을 제가 문서화하기도 했고 이런 것들을 영상화하기도 해서 이 영상을 보고 이곳이 어떤 곳이고 어떻게 아이들을 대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교육할 수 있는 자료들을 만들어서, 왜냐면 제가 매번 교육을 하기도 시간이 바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교육화해서 진행을 하기도 했고, 프랜차이즈라면 사실은 이런 것들이 조금 해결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아무리 똑같은 프랜차이즈 매장이라도요, 매장마다 분위기가 다르고 매장마다 매출이 달라요. 물론 자영업의 경우에는 이제 입지 조건이 사실은 제일 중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똑같이 입지 조건이 좋다고 해도 그 매장들의 매출이라든지 그게 다른 거는 결국 그것을 하는 사람이 중요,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 어떤 사람이 투입되느냐에 따라서 손님들의 만족도라든지 서비스 어떤 그런 퀄리티가 달라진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데요. 세 번째, 사실 음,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어떻게 교육을 하느냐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데 사실은 좀 세 번째는 허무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세 번째는 저는 이 모든 게 운이라고 생각해요. 어, 어떤 사람이 와서 내가 어떤 사람과 연결되는지에 따라서 내가 어떤 일을 겪게 될지가 결정이 되는 거고, 근데 하지만 다만 이 운이라는 요소 안에서 한 가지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대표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저는 조금은 변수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거냐면 저는 자영업 십 년을 운영하면서 너무 운이 좋게도 이제 노무에 관련돼서는 한 번도 뭔가 이제 이런 분쟁을 겪어본 적이 없어요. 물론 중간에 제가 저랑 잘 맞지 않는 분이 있어서 그런 분들은 이제 권고해서 잘 조율해서 어, 퇴사를 하시도록 하고 한 적이 있었고, 거기에 맞게 어떤 적절한 절차를 따른 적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십 년 동안 제가 한 번도 분쟁을 겪지 않았던 건 정말 운의 영역이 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근데 이 운이라는 것도 사실은 제가 어느 정도는 컨트롤 했거든요. 어떤 얘기냐면 처음에 인사 채용 공고를 할 때 굉장히 자세하게 제가 원하는 인재상을 써요. 그래서 저희 학원은 어떤 곳이고요. 이런 저희 학원에는 이런 분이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만 지원을 해주세요라고 채용 공고를 굉장히 촘촘하게 쓰고, 두 번째는 면접 때 다시 한번 그런 사실들을 확인해요. 어떤 거냐면 학원 같은 경우에 사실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어, 이분이 사정이 있을 수 있거든요. 저희가 다 사람이고 살다 보면 삶살이에 대한 사정들이 있는데, 뭐 집에 부모님이 갑자기 아프다거나 자기가 몸이 아프다거나 아니면 극단적으로 예를 들면 남자친구랑 싸웠거나 헤어져서 기분이 나빠서 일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 이분이 사람마다 그 어떤, 어떤 문제나 고통을 전기는, 어, 느끼는 체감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분이 그게 고통스러워서 나는 일을 못하겠다라고 하면 사실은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면접에 여러 가지 일어날 수 있는 예시 상황들을 적어놔요. 만약에 부모님께서 갑자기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야 한다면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 건지, 그러면 이분들의 위기 대처 능력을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질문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다 보면 그분들이 그런 것들을 상상하고 여기다 솔직하게 써요. 아, 나는 그러면 출근 못하겠다. 어떤 분은 어, 부모님 편찮으시니까 당연히 걱정은 되지만 오전에 병원에 모셔다 드리고 오후에 출근할 수 있다. 아니면 나는 뭐 형제가 있으니까 형제한테 부탁을 한다면 나는 정상적으로 출근을 하겠다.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파트타임으로 근무를 시작해서 보통, 어, 보통 일 년은 다 근무를 하셨고요. 뭐 삼 년에서 칠 년까지 저랑 사실은 근무를 하신 분도 있거든요. 처음에는 파트타임으로 근무를 시작했지만 이제 전임으로 정교사로 저희가 이제 전환을 해서 그렇게 오래 근무를 했는데, 면접 때 그런 것들을 되게 촘촘하게 제가 쓰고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질문을 통해서, 구두 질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 세 번째는 아무리 저희가 면접 때 조율을 해도 여러 가지 상황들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다, 사람이 다 생각이 다르고 기존에 살아오던 방식이라는 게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저의 고객들에게 약속한 내용을 이 선생님들이 지켜주지 않으면 저는 결론적으로 고객을 속이는 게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약속한 내용과 이분이 하는 내용이 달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분들하고 계속해서 사실은 대화를 통해서 그런 부분을 조율을 해나가야 돼요. 제가 이렇게 약속을 드렸고 선생님들한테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리는 건 고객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아이들의 어떤 학습적인 결과를 위해서 이렇게 요청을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은 선생님이 좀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선생님들도 생각이 있을 거잖아. 왜 뭔가 내가 내 생각에는 이게 맞지 않는 것 같고 효율적이지 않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주시면 들어요. 저 역시도 듣고 선생님들이 주장하시는 내용이 타당하다고 하면 조금 더 나은 방법으로 개선해서 나갈 수 있는 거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통하지 않아. 선생님한테 불만이 있는데 원장은 되게 배려한다는 생각으로 꾹 참고 있고, 선생님은 원장이 어떤 제시하는 방향이 아, 저렇게 꼰대 같은 방식으로 아직까지 해야 되나라고 의문과 불만이 있는데 소통할 기회가 없다 보면 서로 그런 것들을 조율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순간순간 불만으로 쌓이다가 어느 순간 그 불만이 빵 터지는 순간이 와요. 근데 그게 진짜 문제가 뭐냐면 중간에 사실은 각자 각자 상황마다 불만이 있었는데 서로 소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배려했던 게 오히려 독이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운이지만 대표님께서 여러 가지 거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면접 때 한번, 그러니까 채용 공고 때 한번 거르고 면접 때 한번 고르고 수시로 그분과의 대화를 통해서 사실은 조율해 나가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대표님들께서 직원을 채용할 때 알아야 되는 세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는 어, 이런 사람들을 걸르셔야 되나요? 라는 이제 테이커들인데, 제가 며칠 전에 재미 삼아서 챗지피티한테 How to recognize a taker 라는 질문을 했어요. 테이커를 어떻게 인지할 수 있니? 그랬더니 챗지피티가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가지 예시를 줬는데 어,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사람들이 이 말이라는 게 되게 그럴듯한 사람들이 있어요. 뭔가 이제 직원들하고 회의를 할 때 의견을 나누면 굉장히 말은 청산유수인데 그 사람이 그 말 한 거를 지키고 있나 보면 시간이 아무리 지나가도 여기에 대해서 결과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어봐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 이제 항상 답변은 그래. 아, 안 그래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다. 아니면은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 부분을 먼저 뭐, 뭐 하려고 했다. 근데 중요한 건 매번 결과를 물어볼 때마다 결과를 항상 대표가 먼저 물어봐야 되는데, 이제 과정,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를 항상 물어봐야 되는데 결과는 안 가져오고 매번 안 그래도 그렇지 않아도 뭐 이런 말이 반복된다고 하면 사실 이 사람은 지금 결과가 아니라 행동이 아니라 말로 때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챗지피티가 첫 번째 얘기해 준 거는 그 사람의 행동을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의 행동을 보고 다른 사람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어떻게 소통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라고 이야기를 해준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제가 경험했던 테이커 기질이 있는 사람들을 몇 가지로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테이커라고 하면 뭐 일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테이커들 중에서도 자기 일을 잘 하지만 기질적으로 테이커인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어, 애덤 그랜트의 Give and Take라는 책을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보면은 Giver, Matcher, 테이커. 이렇게 세 종류의 사람이 있거든요. giver는 어, 딱 두 가지예요. 최상위 giver로 정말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이득을 주는 사람, 최상위 giver가 있고요. 그 다음에 놀랍게도 giver인데 가장 가난한 사람들도 giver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이 giver들은 어떤 giver냐면 한마디로 호구인 거죠. giver가 되려면 일단 내가 내 업무 영역에서 뛰어나야 되고 어, 다른 사람들에게 이득을 줄 수 있는 최상위 giver가 돼야 된다. 근데 giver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giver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정말 이 giver인, giver인 사람들은 뭐라 그럴까? 이 테이커 기질이 있는 사람을 잘 못 알아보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저의 경우에는 매처 성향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절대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요. 반면 절대로 제가 피해를 받는 것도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는 본능적으로 저도 제가 그런 기질이 있는지 몰랐는데 테이커에 대한 민감도가 제가 좀 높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이 사람이 테이커인지 아닌지 저는 그냥 잠깐 봐도 너무 빨리빨리 판단이 돼요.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십 년 동안 자영업하면서 워낙에 많은 사람들을 접촉하기도 했고 기질적으로 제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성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피해를 받을 때도 그런 걸 제가 좀 민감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giver의 성향인 분들은 잘 못 봐요. 이 사람들은 딱 봐도 이 사람들은 정말 약간 좀 심하다 싶은 테이커인데 잘 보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특이한 점이 있냐면 매처인 사람들은요, giver를 되게 보호하려고 해요. 이게 어떤 거냐면 매처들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받는 것도 싫어하기 때문에 이 giver들이 뜯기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매처들은 약간 되게 공정한 걸 좋아하거든요. 공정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피해를 주는 것에 대해서 공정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giver들을 보호하는 노력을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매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을 뽑을 때 giver 너무 좋아요. 매처 괜찮아요. 왜냐면 이 사람들의 역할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일단 매처들은 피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똑부러지게 일을 잘해요. 그리고 어 이제 giver들이 taker한테 뜯기는 상황에 대해서 민감하게 바라보고 이런 것들을 좀 보호하려는 taker들, taker로부터 giver를 보호하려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처들의 역할이 생각보다 중요하다. 그리고 매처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매처들이 그러니까 이 중간 정도 매처 수준의 사람들이 대부분 많고 근데 taker들이 문제인데 taker들 중에서 이런 taker가 있어요. 자기를 매처로 착각해요. 자기가 이 정도는 매처 정도가 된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매처인 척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가 매처인 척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taker는 마지막에 사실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거든요. 시간은 antifragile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된다고 하면 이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는 사실 그 사람하고 헤어져 보고 나면 그 가치를 가장 알게 되는 거잖아요. 제가 이제 경험에서 기반한 몇 가지 taker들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taker들은요, 음, 언제나 상황마다 달라져요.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상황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기한테 이득이 있는 상황에서는 갑자기 최선을 다하다가 이 자리에서는 별로 나한테 이득이 없는 것 같아. 그럼 갑자기 시큰둥하거나 별로 열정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상황마다 되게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테이커일 확률이 되게 높고요. 두 번째는 살짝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어, 사람마다 달라져요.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사람이 giver인 사람, matcher인 사람, 또 테이커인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자기가 상대하는 사람이 나보다 조금 세. 내가 이 사람한테 조금 얻을 게 있어. 그러면 그런 사람한테 대하는 태도랑 이 사람은 조금 나이스해. 그럼 내가 이 사람한테는 굳이 그렇게까지 예의를 갖춘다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나를 좀 나이스하게 대해줘. 그럼 그런 사람한테는 오히려 좀 무례하게 대하는 거죠. 그래서 테이커는 자기가 만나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세 번째는 승부에 책임을 지지 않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그 챗 지피티도 챗 지피티, 어, 챗 지피티도 테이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책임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일을 자기가 했을 때 사실은 내가 어떤 조직에 참여해서 이득을 얻으면 그 조직에서 내가 발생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내가 개입해서 어떤 만들어진 사건에 대해서 내가 책임도 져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득은 얻어. 거기서 내가 이득은 얻는데 책임은 지지 않아. 책임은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져야 돼. 그래서 승부에 책임을 지지 않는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 내가 뭔가 그 조직에 참여해서 혜택은 얻지만 내가 거기에서 책임은 지지 않고 책임에서는 슬쩍 발을 빼는 사람. 이런 사람은 테이커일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네 번째는 어, 이제 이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회사 대표 카드는 당연하지, 법인 카드는 당연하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사실 나도 언젠가 대표가 될 수 있고 나도 언젠가 그 내 법인 카드로 우리 직원들한테 내가 뭔가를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어, 회사에서 얻는 이런 혜택, 제가 쉽게 대표 카드라고 얘기할게요. 대표 카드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이제 관리교사로 근무를 할 때 저희 사장님께서 회식 자리를 마련해요. 그러면 사실 저희가 점심 한 끼를 먹는 건데 그렇게 비싼 뷔페를 먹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점심 식사라고 하면 보통 간단하게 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굳이 뷔페에 가서 그렇게 비싼 돈을 내고 저는 식사하는 거를 별로 이제 좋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간단하게 저희 이제 사장님이 많은 지출을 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조금 어떻게 하면 저희가 그냥 간단한 식사 방향으로 돌릴 수 있을지 이런 분위기를 되게 조성하려고 노력했어요. 왜냐하면 굳이 그렇게까지 돈을 안 써도 되는데 그렇게까지 돈을 쓰는 게 저는 대표님의 돈을 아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어, 내 카드로 먹을 때랑 대표 카드로 먹을 때랑 메뉴도 달라지고, 분명히 회의 시간에는 우리가 그렇게 회사 매출이 떨어진다, 며칠째, 몇 달째 지금 회사가 어렵다라고 분명히 이런 어려운 거에 대해 얘기를 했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회식할 때 뭐, 뭐를 먹나를 보면 평소에 자기가 안 먹던 엄청 고급 메뉴를 먹는다거나 심지어 회식에 무슨 자기의 가족이나 지인을 부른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말하고 행동하고 일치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대표의 카드나 어떤 회사의 지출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테이커일 기질이 아주 높다. 어, 만약에 그럴 리 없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만약에 나에게도 이런 기질이 있다고 하면 이거는 음, 내가 누군가의 돈을 지출을, 내가 우리 대표의 돈과 지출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내 직원들도 언젠가 나에게 내가 지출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할 거라는 거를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함께 조직에서 협업을 하다 보면 이제 어떤 일은 조금 무대에 서서 빛나는 일이 있고 어떤 일은 무대 뒤에서 잘 드러나지 않는, 보이지 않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이 테이커 기질이 있는 사람들은 어, 빛나는 일에만 자기들이 개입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는 일에서, 그러니까 표가 나는 일, 이 일을 했을 때 누구나 이 일을 어, 해서, 그러니까 빛나는 일이 어떤 거냐면, 뭐 예를 들어 프레젠테이션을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누구는 피티를 만들어야 되고, 누구는 영상도 찍어야 되고, 누구는 조명도 봐야 되고, 되게 다양한, 누구는 자료조사도 해야 되고, 되게 다양한 활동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안 보이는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언제나 무대에서 자기가 빛나는 일만을 하려고 한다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려면, 드리자면 함께 이제 회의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누군가가 사실 같은 일을 하고 있고 같은 주제에 대해서 깊이 집중하다 보면 사람들 생각에 겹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누군가가 뭔가 아이디어를 얘기했어요. 아이디어를 얘기하면 이 테이커들은 꼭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아, 안 그래도 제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다. 안 그래도 나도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랬다. 그래서 누군가가 아이디어를 내는 꼴을 못 봅니다. 그 아이디어가 어떻게든 자기 아이디어라는 걸로 가져와서 그렇게 귀결을 시켜야지만 약간 좀 어, 만족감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들어왔을 때 테이커가 들어오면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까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린 게 무대에 서서 빛나는 일만 자기가 하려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면 함께 일을 했는데 재주는 고비 부리고 박수는 누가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같이 고생을 해서 만들어낸 일인데 마치 자신의 공인 것처럼 계속해서 이런 자신의 역할이 너무 강조되다 보면 함께 일하는 팀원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어차피 열심히 일해봤자 박수 받고 공을 다 가로채는 사람이 정해져 있으니까 열심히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테이커 한 사람이 들어오면 사실 조직의 분위기라든지 어떤 팀의 팀워크가 깨지는 건 사실은 되게 시간 문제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이득에 따라서 굉장히 순간순간 다른 사람으로 여러 가지 분탕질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러니까 이런 기질이 있는 사람은 사실은 안 뽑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예전에 이제 회사를 다닐 때 그 인사팀에서 에이치알팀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을 뽑을 때 지식이나 기술이나 태도 이 세 가지가 중요한데 태도라는 건 교육으로 못 바꾼대요. 그래서 사실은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걸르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경험해보지 않으면, 그쵸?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평소에 내가 테이커에 대한 감이 좀 있으면 그래도 내가 조금 대화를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에 대한 감이 오고, 아니면 뭐 우리가 삼 개월 정도 수습 기간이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해 알아보는 기간이니까 이제 그 기간 동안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 보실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원을 뽑을 때 가능하면 걸러야 되는 테이커들 특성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상황에 따라 자신의 어떤 이득의 정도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지는 사람, 두 번째는 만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지는 사람. 네, 사실은 조금 비슷한 내용이죠. 그리고 그 어떤 조직에서 자기가 이득은 취하지만 책임지지 않는 사람, 승부에 책임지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테이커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이제 네 번째는 어떤 회사에서 얻는 혜택이라든지 법인카드, 대표의 법인카드 같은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회사에서 지출되는 비용 같은 데 대해서는 전혀, 그러니까 남의 돈 쓰듯이 그냥 팡팡 쓰는 거죠. 이런 사람은 사실 좀 걸러야 되고, 마지막, 빛나는 일만 자기가 하고 잘 눈에 띄지 않는 이런 일은 다 남에게 넘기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이 팀에 있으면 팀의 분위기를 어, 무너뜨리는 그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대표님들께서 사람을 뽑을 때 알아야 되는 거, 아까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다섯 가지 사람들은 거를 수 있다면 사실은 거르고 뽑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오늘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사실은 자영업 하면서 자영업이나 소규모 사업, 사업장이나 운영을 하면서 따로 인재팀이 있지 않는 한 사실은 내가 인재팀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인사와 채용과 관리와 이 모든 걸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 사람에 대한 내가 성숙도가 있으면 사실은 그만큼 자영업이 점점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사람 관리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경험치가 쌓일 때까지, 내 자영업장이 성장될 때까지는 누구나 겪어가는 과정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고, 내가 이 고비를 넘겨야 성장한다는 마음으로 그 시간들을 좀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자영업하는 사장님들께 도움이 되는 어떤 인재를 채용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 그리고 반드시 걸러야 되는 테이커의 그런 기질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